안녕하세요. 친절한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사용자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아이클라우드 오 기가 기본 용량으로 십 년이 넘는 동안의 수많은 사진들을 어떻게 아이클라우드에 저장할 수 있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이폰 저장 공간이 다 차서, 클라우드 용량이 다 차서 새 폰을 살까 망설이시는 분들에게는 꿀팁이 되실 거예요. 제 지난 영상에서 구글포토 무제한 무료 백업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전 열 개의 디바이스 중 여덟 개가 애플이고 하나의 안드로이드 폰과 윈도우 텐 피씨를 사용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환경이 애플이신 분들은 굳이 구글포토를 이용하지 않으셔도 애플 계정 하나당 아이클라우드에서 백만 장의 사진을 무료로 백업해주는 기능이 있는 걸 아셨나요? 계산해보니 하루에 스물여덟 장의 사진을 매일 찍어서 백 년 동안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니 평생 무료라고 해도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이 기능은 구글 포토처럼 자동으로 백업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사진들만 꼭 집어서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해요. 요즘 구글 청소에 나섰는데요. 오래된 이메일부터 자동 백업된 사진들을 하나하나 삭제하고 있는데요. 삭제하면서 내가 원하는 사진만 백업할 걸 그랬다라는 생각이 잠시 들기도 했네요. 게다가 맥북이나 아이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기 간의 공유가 바로 되니 아이폰에서 찍은 사진을 바로 맥북이나 아이패드에서 볼 수도 있고 영상을 만들다거나 하는 다른 용도로 사용할 때도 다시 다운로드 받지 않아도 되니 편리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아이클라우드 오 기가로 평생 무료로 사진 백업하는 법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내 폰의 저장 공간을 한번 둘러볼게요. 이건 아이클라우드 공간이 아닌 내 아이폰의 자체 공간이에요. Setting, General, iPhone Storage로 가주세요. 전 제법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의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앱이 대부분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십 년을 넘게 사용해온 제 아이폰의 포토 공간은 꼴랑 육백십일 메가만 사용하고 있네요. 네, 여기 들어오신 김에 저장 공간을 어떤 앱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주로 업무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 아이폰은 문자 메시지와 카톡은 평생 백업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제 폰의 현재 저장 공간, 앱 설치가 대부분이라 사실상 그의 저장 공간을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이클라우드를 enable 해주라는 유혹의 메시지가 뜨는데요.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아이클라우드의 용량을 한번 살펴보러 가볼게요. 세팅에서 내 계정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아이클라우드로 가볼게요. Manage Storage를 클릭해서 현재 상황을 좀 살펴볼게요. 역시나 문자 메시지가 이 기가 정도로 아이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고요. 사진은 아주 미미한 공간을 사용하고 있네요. 기본 오 기가의 공간으로 아이폰, 맥북, 아이패드 등에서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혹 사진 때문에 아이클라우드 용량을 오십 기가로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기본 오 기가로 다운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아이클라우드 용량을 사용하지 않고 아이클라우드에 사진 저장을 하기 위해서 공유 앨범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공유 앨범은 가족들과 친구들끼리 사진을 같이 공유하는 용도 아니에요? 난 내 사진을 공유하지 않고 나 혼자만 보고 싶은데요. 맞습니다. 공유 앨범이라고 하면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용도가 맞고요. 공유 앨범은 한 앨범에 오천 장의 사진을 저장할 수 있고 이백 개의 공유 앨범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백만 장의 사진이죠. 그런데 이 공유 앨범을 나하고 공유하면 됩니다. 포토 앱을 열어주세요. 앨범을 클릭해주세요. 왼쪽 상단에 플러스를 클릭해서 새 공유 앨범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New Album이 아닌 New Shared Album을 클릭해주세요. 앨범의 이름은 원하시는 대로 주시면 됩니다. 전 연도별로 정리할 거라 이천이십으로 주겠습니다. 공유 앨범의 오른쪽 아래에 플러스를 클릭해서 이 앨범에 넣을 사진들을 선택한 후 공유할 사람을 초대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나의 애플 계정 이메일을 입력하면 됩니다. 물론 가족 간의 공유라면 가족의 이메일도 같이 입력하면 됩니다. 이제 나와의 공유가 끝났고 이렇게 공유된 사진들은 아이패드, 맥북 등의 공유 앨범에서 동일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하지 않고 공유하는 방식이므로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등에서 아이클라우드 포토는 꺼주시고 공유 앨범만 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동영상은 어떻게 저장해야 할까요? 한 가지 단점이라면 동영상은 십오 분 길이까지의 영상만 공유 앨범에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로컬 컴퓨터에 저장해 두시거나 유튜브의 프라이빗 공유를 이용하여 백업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사진들이 공유 앨범에서 완전히 다 싱크되어 다른 디바이스에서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모든 백업이 완료된 후 아이폰의 저장 공간과 아이클라우드에서 포토를 삭제하시면 됩니다.